함박눈이 내리던 20살 생일날, 저는 시댁에서 생일상 한번 못 받아보고 시댁에서 밥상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생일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못 들은 채 형님이 던진 설거지거리 앞에서 손이 꽁꽁 얼어붙은 채로. 그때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내가 사람 하나 잘못 만나서 인생이 통째로 바뀌었구나. 남들은 꽃다운 나이에 꿈을 꾸고 연애를 하고 세상을 경험할 때 저는 결혼이라는 이름으로 가족도 친구도 버리고 단 하나 남편이라는 사람만 믿고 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혼전 임신도 아니었고 그저 사람이 좋아서 결혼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연애할 때는 그 착함이 너무 좋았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해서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결혼을 결심했어요. 그런데 착한 사람이라는 게 가족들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부탁은 거절도 못하고 누가 뭐라 해도 웃기만 한다는 뜻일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시누이가 위로 셋, 아래로 둘, 아주버님이 한 분 계세요. 형님, 그러니까 아주버님의 아내 되시는 분은 제가 처음 시집오던 날부터 저를 사람 취급을 안 했습니다. 웃는 얼굴이 얄밉다느니, 눈빛이 싸가지 없다느니, 걸음걸이가 마음에 안 든다느니, 시비를 걸려고 작정한 사람처럼 만나는 날은 단 하루도 안 빠지고 저를 갈궜어요. 형님이 대놓고 면박을 주면 시누이들은 한마디씩 거두며 은근하게 저를 괴롭혔습니다. 형님은 기가 많이 센 편이십니다. 아주버님보다 3살 연상이고요. 시누이들보다도 당연히 나이가 많습니다. 형님과 시누이들은 제가 해놓은 반찬을 몰래 버리기도 하고 애써 정리한 거실을 슬리퍼 신고 휙휙 밟고 다니기도 하고 가족 모임이 있는 날 설거지는 오롯이 저의 몫이었습니다. 저는 단 한순간도 맘 편히 식사했던 적이 없습니다. 시집을 온 순간부터 저는 왜 그런 대접을 받아야 하나 도무지 이해가 안 됐어요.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결국 답은 하나였습니다. 제 남편이 너무 만만한 사람이었거든요. 세상에서 그렇게 착하고 순한 사람도 드물 거예요.
저는 그 착함에 이끌려 결혼했지만 결혼하고 보니 그 착함은 저를 지켜주지 못하는 무기력함이었어요. 김장철이면 꼭 저만 불려갑니다. 형님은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저는 허리 펼 틈 없이 배추 씻고 양념 버무렸어요. 시누이들은 어쩌다 나타나면 언니 아직도 하고 있어요? 하고 묻기만 하지 도와주는 일은 없었어요. 남편에게 말하면 그래도 가족인데 그냥 좀 참아. 그게 끝이에요. 시아버님 제사 때도 맏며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음식 다 했습니다. 형님은 늘 제사상이 차려지면 그때 등장하셨어요. 시어머님은 혼자 안동에 살고 계셨는데 전등이 나갔다, 수도가 고장났다, 짐을 옮겨야 한다. 그러면 연락이 꼭 저희한테 옵니다. 우리는 인천에 살고 있는데도요. 처음에는 그래도 어머님이 저를 많이 예뻐해 주시기도 했고 남편을 생각해서 참고 다녔어요. 심지어 한겨울에 어머님이 빙판길에서 넘어지셔서 입원하셨을 때도 시누이들이 단톡방에서 그래도 엄마는 아들 보니까 좋아하시겠네? 엄마 좋아하는 반찬 몇 가지 해서 내려갈 거지? 엄마 괜찮아질 때까지 옆에서 지켜보고 올라오는 게 어때? 이러면서 저희 부부가 내려가는 걸 당연시했어요. 속은 부글부글 끓었지만 어머님은 늘 저한테 우리 며느리 하나밖에 없다 며 따뜻하게 대해주셨기에 그것 하나 보고 견뎠습니다. 그런데요, 그 어머님께서 어느 날부터 이상하신 겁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시고 전화해서 방금 한 말을 또 하고 식사한 걸 기억 못하시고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치매 초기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충격이었죠. 그날 밤 저는 남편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요양원 알아봐야겠네. 혼자 사시기는 무리야. 그런데 남편이요, 그 다음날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내일 모시고 올까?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응? 어디로? 요양원? 알아본 곳 있어? 그랬더니 남편이 아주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아니, 우리 집으로. 엄마 여기서 모시면 어떨까 해서. 저는 너무 황당했어요. 상의도 없이 마치 이미 결정한 것처럼 이야기하니까요. 갑자기 이렇게 통보를 한다고? 나한테 의논도 안 하고 이러는 게 맞아? 그랬더니 남편은 그때서야 말문이 막혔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조용히 있더라고요. 저는 화가 나서 방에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곰곰이 생각하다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자기네 형제들이랑 의논한 거야? 라고 물으니 응 이라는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역시 그럼 그렇지. 그러고는 며칠을 고민했어요. 그 와중에 큰형님, 그러니까 아주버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니네가 제일 가깝고 시간도 제일 자유롭잖아. 너네 집이 제일 낫지 않겠냐? 그 말을 듣는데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시누이들도 전화와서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야 애 키우느라 바빠서 어쩔 수 없지 않겠어? 형제 중에 제일 형편 좋은 쪽이 모시는 게 도리 아니냐? 순간 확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저희 부부는 아이도 없고 저도 지금 일 안 하고 있지만 평생 일만 하다 건강도 안 좋아진 상태였고 저희 부부 형편도 넉넉한 게 아니거든요. 심지어 형편은 시누이네가 더 좋은 편이거든요. 몇 날 며칠 고민하다 결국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좋아요. 제가 모실게요. 그동안 어머니가 저를 친딸처럼 대해주셨고 저도 감사하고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요. 대신 형제들끼리 매달 일정 금액씩 모아서 생활비 좀 보태주세요. 저는 정말 예의 있게 차분하게 단톡방에 말했습니다. 그런데요, 그게 불씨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며칠 뒤 시누이 셋이 집으로 몰려왔어요. 말도 안 되는 억지와 욕설이 쏟아졌습니다. 야, 너 그 속물근성 여전하더라. 우리 엄마 돈 보고 그러는 거지? 우리 엄마 연금도 좀 있으니까 그거 네가 다 가질라고? 너 같은 년한테 엄마 못 맡겨! 그러곤 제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남편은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시누이들의 행동을 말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가만히 마치 내가 이 상황을 자초한 사람인 것처럼 앉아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순간 어머님께서 안방에서 나오셨어요. 그날은 정신이 또렷하셨던 건지 상황을 파악하셨나 봅니다. 그리고는요, 시누이들의 손길을 뿌리치시면서 저한테 와서 손을 꼭 잡고 우셨어요. 미안하다. 너한테만 너무 미안하다. 저는 그 한마디에 그간 쌓였던 모든 서러움이 무너졌습니다. 이 집안의 누구도 나를 보호해 준 적이 없었는데 이제 치매까지 오신 어머님이 그 순간 저를 위해 우셨다는 게 그게 얼마나 슬픈 일인지 모르실 거예요. 어머님과 저는 꽉 끌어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계속 울다 보니 시누이들은 쇼한다 쇼해. 엄마 정신 차려! 인연이? 라고 하는 순간 어머님은 안고 있던 저를 떨쳐내고 시누이의 손을 이빨로 꽉 깨물었습니다. 아! 하는 소리와 함께 시누이가 어머님의 어깨를 밀쳤고 저는 어머님이 땅에 부딪힐까봐 꽉 안았습니다. 덕분에 저는 어깨 탈골과 가벼운 뇌진탕이 왔었습니다. 그날 저녁 큰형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첫 마디는 야, 이 미친년아. 저는 결혼생활 이후 처음으로 전화를 먼저 끊어버렸습니다. 그 뒤로 불티나게 전화가 왔지만 모두 받지 않았고 문자도 읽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어머님을 모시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남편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내가 당신보다 당신 가족을 더 위해 왔어. 그런데 지금 이런 대접받아야 할 이유 없어. 어머님 요양원 모시든 형제끼리 돌아가면서 돌보든 이제 당신이 결정해. 그리고 저는 짐을 쌌습니다. 친정으로 갔고 지금은 별거 중입니다. 남편은 그 뒤로 몇 번 연락 왔어요. 내가 잘못했어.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만들게. 그런데 저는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 제가 형제들 앞에서 욕을 먹고 머리채 잡히고 있는데도 아무 말도 행동도 안 했던 그 사람의 얼굴이 자꾸 떠오르니까요. 저는 지금도 고민입니다. 다시 돌아가는 게 맞는지, 이대로 이 결혼을 끝내야 하는 건지. 어머님은 아직도 저를 찾으신다더라고요. 제 이름만 기억하신대요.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나를 위해 유일하게 울어주던 사람, 시어머니란 이름이 너무 마음 아픕니다. 앞으로 시어머니의 치매 증상은 더욱 악화될 텐데 제가 이 모든 걸 감당할 수 있을까요? 안 좋은 기억을 안고 살면서 어머님을 잘 돌볼 수 있을까요? 또 저를 무시했던 저 남편이라는 작자와 앞으로 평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형제들과 연을 끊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